바른 길로 가는 신앙의 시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것은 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교회, 그 교회에 대한 이미지를 우리가 어떻게 간직하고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어떤 시각적인 그림을 그려낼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어떤 행위적인 그 모습들을 통해서 교회에 대한 이미지를 떠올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교회 하면 무엇이 가장 떠오르십니까? 감사하게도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이 계시고 또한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부정적인 모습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런 개인적인 어떤 이미지를 먼저 살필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교회에 대한 이미지, 그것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이미지가 바로 우리의 신앙의 이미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약 성경을 통하여 주신 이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도 그러한 색깔로 덧입혀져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교회에 관한 이미지 네 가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 교회가 갖는 이미지 첫 번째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로 나아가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성경 레위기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여러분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마찬가지로 베드로 사도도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분명히 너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의 전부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생각하실 때마다 어떤 화려한 건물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또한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어떤 프로그램을 먼저 생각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어떤 조직적인 체계가 잘 이루어진 어떤 시스템을 여러분 생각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건물도 아닙니다. 어떤 시스템도 아닙니다. 어떤 프로그램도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이 그림을 먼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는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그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가 먼저 무릎 꿇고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 이 이미지를 여러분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의 두 번째 이미지는 섬기는 백성입니다. 교회는 섬기는 자들의 모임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그 모인 무리들이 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그들의 사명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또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섬기러 왔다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나를 섬기라라고 하신 이 말씀, 또한 예수님께서 오셔서 나는 섬기겠다라고 하신 이 말씀, 여러분 이 말씀을 근거로 교회는 섬기는 자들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을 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계명을 말씀하실 때에 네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제일 중요한 계명이다. 그 다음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는 계명입니다. 여러분, 이 계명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섬기는 공동체입니다. 자, 그러면 그것이 바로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세상을 섬기는 것. 내가 얼마만큼 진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내가 얼마만큼 최선을 다하여 이 세상을 섬기고 있는지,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섬김의 모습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 펼쳐 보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그림은 섬기는 백성인데 어떻게 섬길 것인가? 어떤 방법으로 섬길 것인가? 우리는 교회 함께 모여있는 이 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는 자는 거짓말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여러분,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드려지는 모든 행위들, 기도와 찬양, 헌신, 이 모든 것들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우리가 세상을 섬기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섬긴다는 것은 나에게 주신 어떤 달란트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킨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를 내가 얼마만큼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있는가, 증언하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세상을 섬기는 올바른 방법입니다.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드러내는 그 삶을 통하여 이 세상 사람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정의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들을 우리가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방법을 알고 그것으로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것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섬기는 백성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섬기는 백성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존재의 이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말은 내 신앙에 하나님을 진실하게 섬기고 있는지, 이 세상을 향하여 최선을 다하여 섬기고 있는지, 이것이 우리의 신앙 가운데에 있어야 됨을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자, 세 번째, 교회의 이미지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생각하실 때마다 아, 교회는 단순히 건물이 아니라 한 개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세례를 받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례를 받고 우리가 예수의 죽으심과 더불어 우리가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합된 그 상태입니다. 분리된 상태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상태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들을 때에 나무와 가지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신앙이 나약해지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떨어져 나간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주셨고 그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와 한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각자의 지체들이 각자의 지체들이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었고, 또한 그 지체들이 함께 모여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더불어 연결되어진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 공동체는 상호 의존적입니다. 나 홀로 서 있는 존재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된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연합된 존재이기 때문에 보편적 교회가 형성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이 그리스도의 몸의 이 건강성을 세워나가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사가 적다고 보잘것없다라고 불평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사가 적든 풍부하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더욱더 풍성하게 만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지를 생각해 보십시다. 굵은 가지도 있고 얇은 가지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가지들은 다 중요합니다. 이렇듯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 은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나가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 지체로서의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이 커다란 공동체 속에 들어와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신다면 우리는 좀 더 건강한 교회의 모습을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건강한 신앙의 모습을 우리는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성령의 공동체인 이 교회는 하나님의 영의 활동 영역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통하여 성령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어지고 이곳 가운데에 성령이 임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 성령을 통하여 초대교회가 형성되었고 그 성령의 영역이 교회 안에 있었을 때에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선포하고 환자를 고치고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이 모든 것들, 여러분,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바로 약속하신 성령으로 인하여 가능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이며 또한 성령으로 연합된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이 공동체는 모든 것이 평등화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주신 말씀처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성령 안에서 한 몸이 되었습니다. 즉 높고 낮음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이 공동체는 성령으로 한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 몸이 되었다. 우리 모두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한 몸이 되었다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고, 이 한 지체로서의 유기적인 공동체입니다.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각 지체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인데 이 말은 성령에 의해서 권능을 얻은 공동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라고 사도행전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습니다. 즉 성령에 의해서 권능을 받은 공동체이고 성령에 의해서 우리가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는 것도 성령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도 성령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우리가 나가서 하나님의 법을 실천하는 것도 성령이 있어야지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령에 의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고 또한 이 성령에 의해서 우리가 함께 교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교제를 가리켜 우리는 거룩한 교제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관계는 한 개인으로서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몸된 지체들로서의 관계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들은 거룩한 관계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들에게 주신 이 은사를 통하여 거룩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은 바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성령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교회는 성령의 공동체로서, 즉 새로운 존재로서 이웃을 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웃을 용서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우리에게 허락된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나누었던 이야기를 함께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신약 성경을 통하여 교회의 이미지를 우리가 함께 이야기해 볼 때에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섬기는 공동체라고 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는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 즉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날마다 선포하는 입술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 또한 우리는 이 섬기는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내가 잘 섬기고 있는지, 즉 하나님을 잘 예배하고 있는지, 또한 세상을 향하여 그 세상을 잘 섬기고 있는지, 즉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를 잘 실천해내고 있는지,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점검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교회, 보이지 아니하는 이 교회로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 지체들입니다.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우리는 함께 협력하며 교회를 더욱더 건강하게 세워나가는 사람입니다. 즉 이 말은 우리가 함께 이 공동체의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사를 잘 활용해서 이 회중, 이 회중들이 이 교회를 잘 섬기고 있는지, 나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내가 땅에 묻어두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통하여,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아름답게 활용해서 교회가 더욱더 건강하고 풍성하게 만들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뒤돌아볼 필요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교회는 성령 공동체입니다. 어떠한 특별한 집단에 의하여, 어떠한 특별한 무리들에 의하여 움직이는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통하여 일을 하고 그 성령을 통하여 감당하는 공동체가 바로 참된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 말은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보이는 교회를 섬길 때에 내 힘으로, 내 경험으로 이 공동체를 끌어나가는 그런 모습이 나에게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함께 뒤돌아봐야 합니다. 그 대신에 내가 교회를 섬길 때에 하나님의 영으로 교회를 섬기는지 우리는 그것을 간구하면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이미지는 이 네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섬기는 공동체, 그리스도의 몸, 성령 공동체. 이걸 그대로 우리 자신에게 적용한다면 나는 과연 하나님의 백성으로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 나는 섬기는 공동체로 얼마만큼 진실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세상에 하나님의 정의를 실천하고 있는지, 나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내고 있는지, 또한 성령 공동체로서 얼마만큼 하나님의 성령을 사모하며 그 성령을 드러내길, 드러내고 있는지, 여러분 이것을 잘 살펴보셔서 참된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그러한 귀한 모습, 교회가 더욱더 풍성해지는 그런 귀한 모습을 만들어 가시고 그것을 꿈꾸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한 일부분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 하나님 나라를 가기 위하여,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함께 세워나가는 작은 모습들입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참된 교회로서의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 가시고 그 이미지가 이웃들에게 전파되어져서 참된 교회의 모습을 이웃들이 발견하고 그 교회를 찾게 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